달서구는 이십육일 학산로 칠 길 삼십구 번지에서 수복정 경로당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달서구 새마을회는 이십오일부터 삼 일간 달서구청 보건소 앞 주차장에서 이천십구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한국물기술인증원이 이십육일 달성군 구지면 국가물산업 클러스터 워터캠퍼스에서 개원식을 갖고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달성군 새마을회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나흘간 새마을회관 마당에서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펼쳤습니다. 달성군 재향군인회는 향군 창설 육십칠 주년 기념 한마음 단합대회를 화원농협 하나로마트에서 개최했습니다. 대구시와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대경지역본부 경창산업은 차세대 전기모터 산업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이십육일 체결했습니다. 김성녀의 뮤지컬 모노드라마 벽속의 요정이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봉산문화회관 가온홀에서 열립니다. 최고의 판타지 공연 인피니티 플라잉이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대구 오페라하우스에서 열립니다. 지역 주간지 푸른신문의 십일월 이십팔일자 주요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
달서구는 이십육 일 학산로 칠 길 삼십구 번지에서 수복정 경로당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소식은 이태훈 달서구청장과 최상극 달서구의회 의장을 비롯해 윤재옥 국회의원, 시구의원, 지역 어르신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행사는 테이프 커팅과 현판 제막식을 먼저 진행한 후 개소식을 진행했으며, 개소식은 이선미 월성 이동장의 경과보고를 시작으로 축사, 인사말씀, 다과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월성종합사회복지관 내에 위치해 있던 수복정 경로당은 시설이 협소할 뿐만 아니라 무료급식소로 사용하고 있어 어르신들이 이용에 불편한 점이 많아 경로당 신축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이에 달서구는 이천십팔 년 시월 기본계획을 수립해 한국토지주택공사 대구경북지역본부로부터 토지 무상사용 승낙을 받아 총 사업비 육억 삼백사십만 원으로 대지 면적 이백오 제곱미터, 연면적 백구십구 점 삼사 제곱미터의 지상 일 층으로 조성됐으며 주요 시설은 공간 사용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할아버지 방과 할머니 방, 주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등을 배치해 어르신들의 여가 선용은 물론 지역 주민을 위한 화합의 공간으로 이용될 예정입니다. 달서구 새마을회는 이십오일부터 삼 일간 달서구청 보건소 앞 주차장에서 이공일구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달서구 새마을회 회원 등 이백여 명은 지난 이십오일 보건소 앞마당에서 배추와 무 등 재료를 다듬고 절였으며 이십육일에는 절인 배추 씻기와 물빼기, 이십칠일에는 김장김치를 담근 후 지역 내 소외된 이웃과 다문화 가정, 사회복지시설 등 천삼백여 곳에 전달했습니다. 이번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는 김장철을 맞이해 이웃과 함께하는 지역 공동체 문화 조성을 위해 배추 사천 포기와 무 천 개 등의 재료를 직접 다듬고 김치를 담가 지역 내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 따뜻한 겨울나기를 지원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주관하는 달서구 새마을회는 이천육 년부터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통해 지역 내 어려운 이웃들에게 직접 담근 김장김치를 전달해오고 있습니다. 한편 달서구 새마을회는 천구백팔십팔 년 설립돼 근면 자조 협동의 새마을 정신을 기본 이념으로 나라사랑 운동과 사랑의 집 고치기, 김장 나누기, 아름다운 마을 꾸미기 등 지역사회 발전과 따뜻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한국물기술인증원이 이십육일 달성군 구지면 국가물산업클러스터 워터캠퍼스에서 개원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환경부 산하 한국물기술인증원은 국가물산업클러스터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인증원은 지난 오월에 인증원 입지가 대구시로 결정이 나 육 개월여간의 준비 기간을 거쳐 설립됐습니다. 이날 개원식에는 권영진 대구시장과 박창규 환경부 차관, 김문호 달성군수, 추경호, 강효상 국회의원, 배지숙 시의회 의장, 유관기관 관계자, 지역주민 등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국내 유일의 물 관련 인증 전문기관인 한국물기술인증원은 물 분야 제품 기술에 대한 인증 검증과 함께 연구개발과 국내 물기업 해외 진출 지원 등 국내 물산업 진흥을 위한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게 되며 국내 물 관련 표준 개발과 물 분야 연구개발을 선도하게 됩니다. 또한 국제적인 수준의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미국 위생재단과 싱가포르 수자원공사 등 해외 유수의 물 관련 유관기관들과의 다양한 협력을 통해 국제적인 수준의 인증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국내 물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지원합니다. 아울러 현재 인증원은 민경석 초대 원장을 포함한 스물아홉 명의 전문 인력으로 구성돼 업무를 시작했으며 내년부터는 정수기 품질 검사와 수처리제 위생 안전 인증 등 인증 업무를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한편 대구시는 물산업 클러스터에는 백팔십여 개의 물기업들이 들어서게 되며 현재 롯데케미칼과 피피아이 평화 등 스물일곱 개 물기업을 유치한 상태로 열 개 기업이 준공을 마쳤고 또한 물 전문가 육성과 신규 일자리 창출 등 지역 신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달성군 새마을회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나흘간 새마을회관 마당에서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펼쳤습니다. 달성군 남녀 새마을 지도자 사백이십여 명과 지역 기관단체도 힘을 보탰으며 매콤하고 달콤한 양념으로 버무려지고 있는 김장김치에는 회원들의 정성과 사랑이 더해졌습니다. 올해도 배추 칠천 포기로 김치를 담아 달성군 아홉 개 읍면별 독거노인과 장애인 가정 등 소외계층 이천 세대에 전달됐습니다. 김장 나누기 행사는 이웃의 어려움을 지역민의 힘으로 해결해가는 주민 참여형 사업의 일환으로 달성군 새마을회에서 매년 실시하고 있습니다.
새마을 가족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음을 모아가지고 우리 불이웃 돕기 하는데 이렇게 동참해 주신 데 대해서 새마을 가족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새마을 가족 여러분들이 김장 담글 때 내 정성을 다하여 어, 전한다고 생각하시고 정성껏 담아서 우리 달성군 전체에 고루고루 전할 수 있도록 전부 다가 정성을 다해 주시고 시청사 유치에 우리 마음을 담듯이 우리 김장도 마음껏 담아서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새마을 가족 여러분.
김문호 군수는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정을 나누기 위해 매년 추운 날씨 속에서도 김장 나누기 행사를 여는 새마을 회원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추운 겨울에 추위를 녹이는 훈훈한 나눔이 널리 퍼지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달성군 새마을회는 헌옷 모으기와 휴경지 경작 등을 통한 수익금으로 사랑의 맛바구니 운동을 전개하고 있으며 이웃 간의 사랑 나눔으로 행복한 달성을 만들어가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달성군 재향군인회는 향군 창설 육십칠 주년 기념 한마음 단합대회를 화원농협 하나로마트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단합대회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에 향군 회원들의 친목과 단합을 도모함은 물론 자유평화 수호체제 유지 등 안보의식 확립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문호 달성군수를 비롯해 현경호 달성군 재향군인회 회장과 강성환, 김원규 시의원, 각급 기관단체장, 호국단체 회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행사에 앞서 향군 여성회 난타 공연과 다사읍 여성회장 노래, 옥포읍 주민자치센터 줌바댄스, 지역 가수의 공연 등이 이날 단합대회를 축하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행사는 정규채 사무국장의 사회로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모범 향군 회원과 여성 회원에 대한 표창 수여, 모범 학생에 대한 장학증서 수여, 대회사, 축사, 결의문 낭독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지역사회와 재향군인회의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를 인정받은 수상자에 대한 시상에는 최장호 씨 외 세 명이 달성군수 표창을 받았으며 본회장 표창과 시회장 표창에는 각각 서윤섭, 신현숙 씨가 수상하고 달성군 회장 표창에는 박진우, 최일순 씨에게 수여됐습니다. 그리고 회원 자녀 중 모범 학생에 대한 장학증서 수여는 여성 회장이 나와 서지경 학생과 정두빈 학생에게 장학금과 장학증서를 전달했습니다.
어, 오늘 향군 육십칠 주년 어, 향군의 날을 맞이해가 달성군에도 향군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참석해 준, 해주신 향군 회원님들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 기회를 통해 가지고, 어, 우리나라 안보가 튼튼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한편 달성군 재향군인회는 회원들의 친목 도모와 권익 향상과 함께 안보의식 고취와 나라사랑 정신을 일깨워 국민 안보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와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대경지역본부 경창산업은 차세대 전기 모니터 산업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이십육 일 체결했습니다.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대경지역본부의 원천 특허 기술인 차세대 전기 모니터 기술을 지역 특화 전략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해 협약을 가졌으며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대경지역본부의 원천 특허 기술은 경창산업에 기술 이전하는 협약도 진행했습니다. 전기 모터의 전기자 권선 기술은 모터 성능과 효율 향상의 핵심 기술입니다. 한국생산기술연구원에 따르면 원천 특허 기술인 엠에스오 코일 모터는 기존의 약 사십 퍼센트 내외의 도체 점적률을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향상시켜 권선 저항 감소와 줄 로스 저감 등 성능과 효율을 대폭 개선한 기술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대경지역본부에는 이번 협약을 계기로 전기모터 원천 기술의 산업화 지원과 전문기업 육성을 위해 허브 역할을 수행하게 될 차세대 전기모터 산업화 개발 지원센터를 개소합니다. 대구시는 앞으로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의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대구를 모터 생산의 중심지로 발전시켜 나가는 등 지역 기업과 함께하는 개방형 혁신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데 최대한 지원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오십 년의 세월을 넘나들며 펼쳐지는 애틋하고 감동적인 사랑 이야기, 김성녀의 뮤지컬 모노드라마 벽속의 요정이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봉산문화회관 가온홀에서 열립니다. 오십여 년의 세월을 배경으로 김성녀가 일 인 삼십이 역을 소화하며 명연기를 선보인 이 작품은 이천오 년 예술계 최고의 명예상인 올해의 예술상과 동아연극상 연기상 수상 및 평론가협회 올해의 연극 베스트 쓰리 선정을 비롯하여 한국연극선정 이천육 년 공연 베스트 세븐으로 선정되며 작품성의 역사를 인정받았습니다. 전회 기립박수가 빠짐없이 나올 만큼 폭발적인 반응과 함께 모든 관객과 명단이 호평과 지지를 보내는 흔치 않은 이력을 가진 작품입니다. 총 열두 곡의 노래가 곁들여지는데 이는 연극과 뮤지컬의 경계를 절묘하게 넘나드는 독특한 양식으로도 주목받아왔습니다. 무엇보다 오랜 세월 연극과 뮤지컬 마당놀이 무대를 두루 섭렵하여 축적해온 김성녀만의 연기력과 한국적 음색이 가장 돋보이는 작품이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춤과 노래는 물론 치밀하고 탁월한 연기로 수많은 역을 단숨에 소화시키며 김성녀만이 할 수 있는 작품이라는 찬사를 받아온 벽 속의 요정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살아있는 모든 것은 남루하면서도 아름답다는 것을 일깨워줄 것입니다. 최고의 판타지 공연 인피니티 플라잉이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대구 오페라하우스에서 열립니다. 이천십일 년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주제 공연을 시작으로 누적 관람객 팔십사만 명을 돌파하고 터키, 싱가포르, 대만 등 총 천구백여 회 공연한 인피니티 플라잉이 대구에 찾아옵니다.
플라잉은 리듬체조, 기계체조, 치어리딩, 마샬아츠, 비보잉이 접목된 역동적이고 현대적인 non-verbal 퍼포먼스로 고대 화랑과 도깨비가 현대로 넘어오면서 펼쳐지는 에피소드를 담고 있습니다. 각 분야의 국가대표급 배우들이 출연하며 선보이는 수준급 퍼포먼스는 단연 국내 최고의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non-verbal 제작진 최철기 사단의 손을 거쳐 자연스럽게 공연 안에 녹아든 화랑도는 현대적이고 코믹하게 재구성되어 남녀노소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경주 상설 공연 매진 행렬은 물론 국내외의 러브콜을 받으며 자타공인 명품 공연으로 인정받은 플라잉, 이천십이 년부터 쌓아온 탄탄한 구성과 배우들의 노련함으로 국내 최고 수준의 익스트림 퍼포먼스를 완성합니다.
지역민과 함께하는 지역주간지 푸른신문의 십일월 이십팔일자 금주의 주요 기사입니다. 이번 주 푸른신문에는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달서구 웃는 얼굴 아트센터가 공연예술 상호 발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한 소식입니다. 달서문화재단 웃는 얼굴 아트센터는 대구 경북 상생발전의 일환으로 달서구와 성주군 간 자매결연이 이루어짐에 따라 지자체 간 교류 활성화 및 공동기획을 통한 공모사업 유치를 위해 성주문화예술회관과의 업무 협약을 체결하게 됐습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 지역문화예술회관 문화가 있는 날 사업을 공동으로 기획하기로 뜻을 모으고, 이 외에도 우수 공연 유치 및 지역문화소외 계층을 위한 프로그램 개발, 공연예술 발전을 위한 상호 협조, 안전한 공연장 환경 개선을 위한 논의 등 장기적인 어젠다를 포함하는 업무 협약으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는 달성산림조합 산사랑 부녀회가 이 대 임원을 선출한 소식입니다. 이십이일 달성산림조합 산사랑 부녀회의 임시총회가 이석원 산림조합장을 비롯해 임원과 부녀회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총회에서는 최영희 초대 회장과 임원 모두의 만장일치로 재선출됐으며 이 대 임원으로 다시 한 번 더 활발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한편 대구 달성산림조합 산사랑 부녀회는 이천십칠 년 팔월에 사백여 명으로 창립해 노래교실과 요가교실, 산악회, 봉사단을 조직하고 활기차게 지역사회를 위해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는 구지중학교의 감성 행복지수 업 해움 콘서트를 개최한 이야기입니다. 구지중학교는 십팔 일 학생, 학부모, 지역 주민들이 함께하는 행복학교 작은 음악회 제일 회 해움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구지중은 방과 후 학교 음악 관련 특기 적성 프로그램으로 앙상블, 아스트로반, 밴드반을 운영하고 있으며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 음악 교과 시간에 가야금을 중점적으로 배워 이천십구 년 달성국악경연대회에 참가, 우수상을 수상한 공연을 선보였으며 학생 밴드부 공연뿐만 아니라 음악에 관심이 많은 교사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교사 밴드부의 공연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이번 해움 콘서트는 지역 주민과 학부모들을 위해 높은 수준의 음악적 경험을 선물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지역민들의 동정 소식입니다. 이십일 일 계명대 총학생회를 비롯한 전체 학생회 임원들은 자발적으로 모은 이백만 원 상당의 방한용품을 교내 청소 담당 선생님 백오십여 명에게 전달했습니다. 또 올해 베트남의 두 개 학교에서 도서관 신축 봉사활동과 강릉 산불 피해 현장을 찾아 복구에 힘을 보태기도 했습니다. 한편 계명대 관리원들도 지역 불우이웃 돕기, 장학금 지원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며 현재까지 약 이억여 원을 기부해 학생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대구 유진 라이온스는 이십 일 합인면사무소를 찾아 지역 내 독거노인 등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 달라며 김장김치 스물두 박스를 기탁했습니다. 김윤경 회장은 동절기를 맞아 지역 내 힘든 이웃들이 조금이나마 든든한 겨울을 보낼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 전달하게 되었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과 함께 하면서 따뜻하고 훈훈한 사회 분위기 조성에 동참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달서구는 이십삼 일 옛 두류정수장에서 희망달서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대내외에 널리 알리기 위해 트로트 가수 강진씨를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강진씨는 천구백팔십육 년 이별의 신호등으로 데뷔했으며 삼각관계, 땡벌, 화장을 지우는 여자 등 많은 음반을 발표했고 이천십이 년 대한민국 전통가요 대상 남자 칠 대 가수상 등 수상 경력도 화려하며 희망달서 큰잔치, 한마음 희망 콘서트, 찾아가는 문화 콘서트 등 달서구 관내에서 공연 활동도 활발히 참여했습니다.
대구 달서소방서는 불조심 강조의 달을 맞아 시민들의 화재 예방 의식을 고취시키기 위해 소화기, 화재 경보기 설치 홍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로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 인증사진을 에스엔에스에 등록하고 다음 사람을 지목해 릴레이 형식으로 진행하는 캠페인에서 최연소 참가자인 세 살 이윤재 군이 고사리 손으로 소화기와 화재 경보기 설치 사진을 인증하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통계에 따르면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율은 사십구 점 삼 퍼센트에 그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이십팔일자 푸른신문의 주요 기사들을 돌아봤습니다. 푸른신문과 푸른방송은 지역경제 살리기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푸른신문이었습니다.
달성군 의회 행정사무감사특별위원회는 지난 십팔 일부터 구 일간 이천십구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습니다. 국민으로부터 열여덟 건의 제보를 받고 본청 및 직속 하부기관인 달성군 시설관리공단, 달성복지재단, 달성문화재단에 대하여 제출된 감사자료와 각종 민원사항을 토대로 현지 확인을 실시하여 미흡하고 불합리한 부분은 시정 요구와 대안을 제시하는 등 상호 견제와 균형의 기본 원리에 충실하였습니다. 김보경 위원장은 국민의 참뜻을 반영하여 실시한 이번 행정사무감사는 예산 집행의 투명성, 합리성과 군 행사의 적정성과 효용성을 강조하며 이번 감사 시 지적된 사항 및 의견에 대해서는 면밀히 검토하여 군정에 반영하고 인구 삼십만 시대를 대비하여 살기 좋은 달성의 미래를 만들어 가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구 달서구는 지난 이십삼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옛 두류 정수장에서 희망달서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대내외에 널리 알리기 위해 인기 트로트 가수 강진 씨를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이날 위촉식은 대구 시민과 소통하는 범시민 문화한마당 행사 시 위촉장을 수여하고 가수 강진 씨의 축하 공연으로 범시민 문화한마당 행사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강진 씨는 천구백팔십육 년 이별의 신호등으로 데뷔했으며 삼각관계, 땡벌, 화장을 지우는 여자 등 많은 음반을 발표했고 이천십이 년 대한민국 전통가요대상 남자 칠 대 가수상 등 수상 경력도 화려합니다.
또한 희망달서 큰잔치, 한마음 희망 콘서트, 찾아가는 문화 콘서트 등 달서구 관내에서 공연 활동에도 활발히 참여했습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대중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강진 씨를 홍보대사로 위촉하게 되어 기쁘다. 앞으로 더 큰 활약을 펼쳐 달서구를 널리 알릴 수 있도록 홍보대사의 왕성한 활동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대구 성서 신협은 이십삼 일 어려운 이웃들의 따뜻한 겨울 준비를 위해 하빈면 다사업 관내 열 가구에 연탄 삼천이백 장을 전달하는 사랑의 온세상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이날 김종백 상임이사는 동절기를 맞아 생활이 어려운 이웃들이 연탄으로 따뜻한 겨울을 나길 바라며 연탄을 마련했다면서 앞으로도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하는 행복한 지역사회 만들기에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 정지성 하빈면장은 지역사회에서 봉사를 통한 나눔 문화 확산에 도움을 주신 대구성서 신협에 감사드린다. 겨울을 맞은 어려운 이웃들에게 훈훈한 온기를 전달하고 따뜻한 겨울을 보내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사단법인 자연보호 달서구협의회는 지난 이십육 일 오후 세 시 달서구청 대강당에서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자연보호 헌장 정신을 계승하고 자연보호를 위한 결의를 다지기 위해 자연보호 헌장 선포 사십일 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유공자 표창 및 자연보호 헌장 정신을 계승하고 자연보호 활동에 앞장설 것을 결의하고 특히 달서구의 주류 하천인 대명천을 맑고 푸르게 가꾸기 위해 자연보호 활동에 적극 참여하기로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미라 자연보호 달서구 협의회 회장은 앞으로 자연보호 달서구 협의회가 우리 지역의 환경보호 활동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사단법인 자연보호 달서구 협의회 회원들에게 자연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그간의 노고를 치하했으며 앞으로도 자연보호에 앞장서 실천해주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현풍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십일월 이십육일 현풍읍 사무소에서 관내 저소득 주민 스물여섯 가구에 겨울철 난방유 지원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현풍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겨울철 어려운 이웃들이 좀 더 따뜻하고 아늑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난방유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지원 기간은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이며 달성복지재단을 통해 총 스물여섯 가구 가구당 이백 리터씩 오백만 원 상당의 난방유를 지원합니다. 이곤수 위원장은 겨울철 추위에 고생할 어려운 이웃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싶었다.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꾸준히 나눔을 실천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김정화 현풍읍장은 따뜻한 지역사회 만들기에 앞장서 주시는 현풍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 감사드리며 후원 물품은 필요한 관내 저소득 이웃들에게 잘 전달해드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현풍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체계적이고 촘촘한 복지 사각지대 발굴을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 이월 이웃사촌 고고고 발굴단을 조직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살피고 알리고 보살피고라는 캐치프레이즈 아래 취약계층 주거환경 개선 사업, 저소득 어르신 봄나들이, 시원한 여름나기 사업 등 다방면에서 지역복지 향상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